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포르쉐 구일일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화이트 색상의 고성능 지티쓰리 모델입니다. 기존 구일일 대비 차별화된 clear lamp입니다. 이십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알칸타라 인테리어가 적용되었습니다. 고성능 지티쓰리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Steering wheel입니다. Paddle shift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Cruise control입니다. 계기판입니다. 시동을 걸어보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육천이백사십육 킬로미터 주행하였습니다. 스포츠 chrono입니다. Center fascia 내비게이션이 적용되었습니다. 열선 시트입니다. 리프트 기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삽입하십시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아, 이게 앞에 엔진이 없구나.
이상 보배드림이었습니다.